자, 오늘 해볼 게임은 승리의 여신 니케라는 게임이고요. 니케랑 니어 오토마타가 이제 콜라보를 해가지고 이제 그거를 기념해서 한번 좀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. 근데 그 전에 오늘은 좀 아무래도 특별한 콜라보이기 때문에 조금 특별한 진행이 있을 겁니다. 주섬주섬. 짠! <laughs> 나 근데 앞이 안 보여. 반갑습니다. 저는 이제 요르아 부대 디자이너 박나나라고 합니다. 이번에 니케와 니어 오토마타가 콜라보를 했다는 소식을 듣고 이 역사적인 만남을 그림으로 그려달라는 명을 받아가지고 이제 찾아오게 되었고요. 그래서 오늘은 게임 플레이보다는 투비와 그리고 이제 니케들을 그려보는 드로잉쇼 위주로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번에 콜라보 내용을 좀 설명을 드릴 건데 그러려면 좀 앞을 봐야 될 것 같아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이거 실제로 제가 잘 때 쓰는 안 됩니다. 네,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번에 니케와 니어 오토마타가 이제 콜라보를 해가지고 그거 업데이트 내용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번에 니어 오토마타와 니케가 이제 콜라보를 해가지고 신규 캐릭터 투비, 정말 유명한 캐릭터죠. 투비가 이제 SSR로 출시가 되었고요. 그리고 무기는 AR이네요. 그리고 A2 이렇게 두 가지 캐릭터가 출시가 되었다고 합니다. 이번 가차로 획득이 가능하고요. 그리고 중요한 점이 이번에 기간 한정 캐릭터라 가지고 이벤트 픽업 기간이 끝나면은 획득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빠르게 빠르게 뽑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그리고 파스칼이라는 신규 캐릭터도 등장을 하는데 이 친구는 이제 가차가 아니라 이벤트로 획득이 가능한 SR로 출시된 캐릭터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 캐릭터랑 같이 코스튬도 같이 출시가 됐고요. 투비는 요르아 제복 1 이렇게 코스튬이 있고, 그리고 중파 상태 코스튬 이렇게 두 가지가 출시가 되었습니다. <laughs> 훌륭하네요. 개인적으로는 요게 예쁘다. 중파 상태. 요거 약간 뒤태가 좀 많이 궁금해지는데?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렇게 두 가지 코스튬이 또 추가가 되었고요. 그리고 A2는 이렇게 중파 상태 코스튬 요것도 상당하네요. 이렇게 해가지고 아무튼 니어 오토마타 콜라보 대형 이벤트 아우터 오토마타가 이제 진행 중이고요. 9월 1일부터 9월 28일까지 이제 한 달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요 기간 동안 스토리 이벤트가 총 두 가지가 있고, 그리고 챌린지 스테이지라고 이제 보스 잡는 그런 게 이렇게 추가가 되었고요. 그리고 출석 이벤트 또 빠지면 안 되지. 이벤트 기간 동안 이렇게 매일매일 출석 이벤트, 마지막 날에는 요거 뽑기권 5개 주니까 확인하시고 21일 동안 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리고 뭐가 많죠? 이게 아무래도 좀 대형 이벤트다 보니까 이벤트 내용이 되게 많고 알차요. 이번에는 또 Gatekeeper, 보스를 상대하는 실시간 협력 모드가 또 추가가 돼가지고 요걸로 이제 다양한 보상 받으실 수 있고요. 그리고 미니게임, 해킹게임이라는 미니게임이 추가가 되었습니다. 니어 오토마타의 해킹게임을 재현한 미니게임이 추가가 되었고요. 그리고 주말 한정 full burst day 이벤트가 있어가지고 주말 동안 요격전 시뮬레이션 룸에서 보상을 한 번 더 획득할 수 있는 그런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으니까 또 주말에는 또 한 번씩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PC 버전이 또 9월 7일날 출시 예정이라고 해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모바일보다는 이제 PC로 좀 더 자주 즐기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PC 버전이 나오면은 좀 더 이제 편안하게 게임이 가능할 것 같아서 그거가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나는 오늘 그러면은 투비랑 카운터스들을 이제 그릴 건데, 카운터스가 누구냐? 라피, 네온, 아니스, 처음에 이제 지휘관이랑 같이 나오는 친구들입니다. 이렇게 총 4명을 그려보도록 할 거고요. 멍청 눈을 그리지 않겠냐고? 조용히 하세요. <laughs> 그럴 건가 봐. 어쨌든 오늘은 투비가 메인 주인공이기 때문에 이제 일단 투비를 조금 위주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투비 아까 그 스킨이 예뻤는데 그걸로 그릴까? 이 코스튬이 예뻤는데 이거 어떤? 이걸로 그려야겠다. 이 코스튬을 제가 그린다면 뭐가 나올까요? 투비 어떻게 그릴까? 포즈 좀 생각해보자. 이거 자세? 그래? 저거 그대로 그려도 될 것 같은데? 아, 근데 이거를 그리고 싶은데? <laughs> 이 옷을 그리고 싶은데 아이, 좀 아쉽네. 그리다가 <laughs> 실시간 정지 먹는 건 아니지? 어쨌든 투비가 또 이 니케 세계관에서 또 총 들고 싸우는 게 좀 잘 어울리는 게, 그러니까 니케 세계관이랑 니어 오토마타 세계관이 좀 비슷한 느낌이 있어요. 이제 니케도 랩터들의 공격으로 이제 방주로 이제 대피해서 사는 디스토피아, 그치, 배경이고, 둘 다 약간 무언가의 공격으로 그렇게 망한 세계에서 싸우는 약간 여전사 느낌.
요런 느낌으로 마무리를 하면은 될 것 같소. 구도가 괜찮네, 생각보다. 생각보다 좀 잘 나온 것 같아요. 라이브 드로잉으로 했는데 생각보다 빠르게 잘 그린 것 같아서 마음에 들고, 이제 박나나 그림 최대 노출이 아닌가 <laughs> 싶습니다. 제가 이 그림은 팬카페에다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유롭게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. 그러면은 2B 카운터스들 이렇게 그려봤고요. 이제 2B를 뽑아봅시다. <laughs> 일단 뽑아. 아, 그런 거 있어. 근데 님들 그거 알아요? 이제 그림쟁이들은 그런 속설이 있어. 내가 뽑고 싶은 캐릭터를 그리면 잘 뽑힌다. 진짜 있어. 이거 내가 만들어낸 말 아니야. 진짜로 있는 말이야. 약간 민간신앙 같은 거지. 자, 지금 45개 남아있거든요. 이거 안에 나오면 참 좋겠어요. 일단은 가보겠습니다. 바로 나오는 거야, 이게. 아닌데, 이거. 이러면 안 되는데. 곤란한디. 40연차. 40입니다. 오! <laughs> 오! 노랭이. 하나 나왔고요. 가봅니다. 필그림?
그 어떤 절망에도
근데 좋은 친구예요? 아, 그래요? 아, 1tier 최사기 힐러야? 아, 진짜? 오, 그래. 오케이, 일단은 뭐, 좋은 친구라니까, 뭐, 좋습니다.
모든 맡겨만
50연차. 필그림 확률이 더 낮다고? 진짜? 약! 아. 망했고. <laughs> 잠깐만. 그러면, 일단 기다려봐, 얘들아. 아직 괜찮아. 아직 60연차 정도면 나쁘지 않아. <laughs> 나쁘지 않아. 잠깐만, 이거 한 번에 얼마지? 3050 가능하다. 재화 태우자. 될 것 같은데? 나올 것 같은데? 보지 않아. 소리로만 판단한다. 아, 앞이 안 보여. 소리로만 판단한다. 오! 오! 아, 아닌가? 아닌 것 같은데? 맞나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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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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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문어발! 우와!
私の名前はトービ。準備はできている。
아, 두비!
이거지. 지른 거 딱 그 안에서 다 나왔어. 오케이. 야, 막판에. 와, 다시 나마에와 투비.
뭐
야, 여기서 나오네.
何
이거 너무 아슬아슬한 거 아니야? 너무, 너무 아슬아슬한 거 아니야?
作戦。
그려놨지, 아래. 자, 오케이. 그래 생각보다 진짜 잘 나왔다, 이 정도면은. 이 정도면은 금방 뽑았다. 투비. 한번 저거를 볼까? 이게 기본 코스튬이고, 이게 중파 상태 코스튬이에요. 요거 겉에, 이거 겉치마를 이제 벗은 그런 코스튬인데, 이게 <laughs> 아주, 상당하네요. 어떻게 겉치마만 벗었는데 이런 차이가. 그래서 요거가 있고요. 그리고 요거는 요르아 제복 원이라는 코스튬입니다. 요렇게 두 가지 코스튬이 지금 있고요. 그치만 이것보다 이게 더 좋을지도. <laughs> 아무튼 일러스트는 요렇고요. 요게 인게임. 그리고 총 쏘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오. 근데 저거를 입는다면? 나와볼게. <laughs> 이거는 얘들아, 안 돼. 노딱이야. 어쨌든, 궁금하시다면 직접 뽑아보세요. 아무튼 이렇게 오늘 투비도 뽑아보고 투비와 이제 카운터스 친구들도 한번 그림으로 그려봤는데요. 정말 재밌게 즐겨보았고요. 아까도 말했지만은 지금 이 9월 한 달 동안 지금 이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, 요번 이벤트가 지나면은 획득을 할 수 없는 니케들이기 때문에 빠르게 빠르게 뽑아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외에도 여러가지 이벤트들이 많이 있으니까 참고해주시고, 네, 그러면은 여기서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바. <laughs>